지금 조전법륜경의 서문을 계속하고 있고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난뒤 제일 먼저 법을 설할 대상으로 알라라 갈라마 선님을 떠올리셨습니다. 그냥 보통의 마음으로 떠올리셨을 때 천신이 일주일 전에 죽었다는 사실을 알렸고 부처님께서 당신의 그 특별한 지혜로 다시 숙구해 보았을 때 알라라가 죽은 지 7일이 지나서 자신이 얻은 선정, 그러한 선업 위력으로 무소유처라고 하는 무색계 탄생지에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탄식하셨다고요. 탄식한 내용은 47페이지, 우리 자료집 47페이지에 있듯이 마하자니요코 우다알라라까라모아 47페이지 아닙니다. 그게 우다까라마푸다하고 똑같은 내용이니까 알라라 갈라마가 매우 크게 잃었구나, 매우 크게 손해를 보았구나, 매우 크게 잃었구나라고 탄식하는 내용까지 설법하셨습니다. 아자오네 스로시에 게유 알라라, 어디 알라라 예대지하, 녀자비하의 대야고 나야메 수에, 떠나지에 마에 대야고 띠니 미도마, 아라더미 아라더부티 요미도마 이한다. 피 한다 피피피시자 무엇 때문인가 하면 왜 그렇게 탄식하셨는가 이었는가라고 탄식했는가 하면 만약 이 알라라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게 된다면 즉시 일순간에 아주 짧은 시간에 법을 깨닫고 알고 보아서 아란과를 얻어서 아란과 아란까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예를 로투 차례 이전 시내 바스레에

또 무소유처 때까지 닦았기 때문에 그 쉽게 이바사나만 생각나면 빨리 야란이 될수 있었지만 7일 일찍 죽었기 때문에 어떠한 특별한 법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이 특별한 법이라고 하는 것에 무소유처가 안 들어갑니까? 왜냐면 그 알라라 알라마가 도착한 무소유처 탄생지라고 하는 그 탄생지는 무색계 천이기 때문에 물질이 없습니다. 단지 마음과 마음부수 심소라고 하는 정신법만 있습니다. <목소리> 물질이 없기 때문에 이를 물질에 포함되는 들을 수 있는 그것의 바탕이 되는 귀 감성 물질. 귀가 없습니다. 아 봉마 다도마 대야 루래 만나자 내 대야 루래내안타까워서그 정신에게 가서 법을 설하려 주려고 해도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가서 법을 설할 수도 없습니다. 아 봉마가 아사가아시가 그러면 수명이, 그 탄생지의 수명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6만 대급입니다. 대급이 6만 대급이에요. 매우 긴 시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6만 대급이 지나서 수명이 다해서 죽게 되었을 때, 다시 이제 바로 사악천 들어지지 않고, 사람의 생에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리카마레보다디로고비보다디로나자야마호바 그런데 그렇게 인간 세상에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미 그 인간 세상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없는 시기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없기 때문에 가르침을 다시 들을 수없 들을 수 없습니다. 자장누가 부두지인천에 대한라테마가 알려와 그래서 다시 본부로서만 윤회 계속해서 업에 따라서 헤매고 전전하며 지내야 하는 것입니다. 범래 본부이기 때문에 중간 중간에 사악처에 떨어져서 그 여러 가지 괴로움, 고통들도 여러 번 많이 겪어야만 할 것입니다.

송쇼지 송쇼 도와바리 디아두디아 네데 미얏 와샤부르 하라 아디 로묘 몌싸비야 식도 떠픙 그루나 닷픙다 닛뉴 데로 디로 유사 로 시엔 너 마마우 테마레 탄식하셨습니다할때 이제 보통 사람들은 탄식할 때 걱정 슬픔 비탄 마음의 슬픔 이런 것으로 탄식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제 알시기 때문에 마음의어떠한 슬픔 이런 것으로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연민심으로 조금만 더 일찍 내 법을 들었다면 아랑가지 될수 있는 사람이 그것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좀 안타깝다 라고 이 연민의 마음으로 탄식하신 것입니다. 지하로 비야이 아래 이두로 쉐마디 지하로 비야이 아래 아라 아메시바레 예후네 카마 아래 봉이로 호자래드리다레 롱완드 야고 마나 마짜 마나 야베 피세 자나야 도래외 아무토야 베피세티 두자리 두르레마 뒤로테야 두고이하테타이발에내바하미야베송송두아자리로시마베다자이구이리야고나자리두아고나자로애송송무시영아티아투드디두보바레로들어맹마타게바마시사들께서도이내용에 관련돼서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께 법문 듣는 대중들께 특별히 당부하셨습니다. 지금도 마시아도의 말씀입니다. 지금도 이 본승이 마시아도께서 살아시는 이 세기망립 이 빠사나 수행법을 듣지 아예 듣지 못했거나 혹은 들었어도 믿지 않아서 수행하지 못했거나 해서 수행하지 않은 채 죽어버리는 이들 중에 사실 수행만 했다면 이 수행 방법대로 수행만 했다면 특별한 법을 얻을 만한 그러한 바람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했거나 들어서도 수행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어떠한 법도 얻지 못한 채 놓쳐버리는, 잃어버리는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법을 듣는 여러분들, 수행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크게 잃지 않도록, 손해를 보지 않도록, 놓쳐버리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마셔도께서 당부하셨습니다.